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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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10장 28절에서 33절 말씀, 절반의 성공, 제한된 축복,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야훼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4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내용이죠. 32절에 보니까 이때 야훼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33절입니다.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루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후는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며 아합의 집을 멸하라는 사명을 받자 열심으로 사명을 완수합니다. 요람왕을 살해하고 이세벨 왕후를 죽였어요. 또 아합의 후손들을 남김없이 죽여 없애므로 엘리야의 예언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바알 숭배를 근절시켰어요. 바알 제사장들을 모략으로 한자리에 불러놓고 한꺼번에 다 진멸하죠. 바알의 신전을 헐고 바알 신전의 우상들을 불태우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바알 신전을 화장실로 만들어버렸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렇게 아합 왕이 이방에게 들여온 바알 숭배를 척결하고 개혁에 성공합니다. 예후는 레갑의 후손 여호나답을 만나자 그를 술에 함께 앉아가자고 하죠. 야훼를 향한 나의 열심이 어느 정도인지 보도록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레갑 족속은 밭이나 과수원을 만들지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집을 짓지 않고 장막에 살며 사막의 단순한 생활을 즐기는 그러한 족속들이에요. 레갑 족속들은 원시적인 야외 종교에 열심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유목생활을 하게 된 이유는 농경 생활이나 정착한 상업활동을 함으로 생기는 경제적 여유로 향락과 무절제에 빠지는 것을 피하고 하나님을 보다 경건하게 섬기려는 열심 때문이었어요. 그들의 조상 레갑의 유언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을 향한 대단한 열심을 품고 실행하며 사는 놀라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당시 백성들이 율법을 부끄러움 없이 범하는 것을 지적하며 레갑족인들의 모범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레갑인들만이 선지자의 교훈을 신실하게 지킴으로 바벨론의 심판에서 제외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는 레갑 사람의 간문에 이르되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35장 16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예후는 하나님을 향한 특별한 열심을 품고 레갑의 후손 여호나답에게 열심을 품은 족속 레갑의 후손 여호나답에게 바알 신앙의 척결을 통해 자신 안에 있는 야훼를 향한 열심을 보여주고 싶어 했어요. 또한 주님께 열심히 있는데 내가 보고 감동을 받으라 이런 뜻이었겠죠. 하나님을 향한 특별한 열심을 과시하고 싶어하는 예후의 마음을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수 있으십니까? 남다른 열심을 품어본 사람은 아마 이해할 것입니다. 누가 나의 열심을 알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게 예후도 하나님을 위한 열심을 가지고 개혁을 시작하죠. 근데 예후의 개혁은 절반만 성공한 개혁이었습니다. 악을 많이 행한 아합의 집은 청소하였으나 자신 안에 있는 악한 마음을 청소하지 못했어요. 비우지를 못하죠. 바알의 제사장들을 죽이고 바알 신전을 무너뜨려 바알 숭배는 척결을 했는데 오히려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 우상은 없애지 못하고 섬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증하게 여기시는 여로보암의 죄를 본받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반만 성공한 예후에게 4대 동안 왕위를 이어가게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죠. 다윗처럼 영원히 왕위를 약속받지 못합니다. 겨우 4대 예후의 왕조는 끝이 나죠. 그리고 시리아의 하사엘 왕에게 침략을 받아 요단강 동쪽의 많은 영토를 빼앗기고 수많은 재물을 약탈당하고 나라의 힘이 점점 쇠약해집니다. 절반의 성공으로 축복이 아주 제한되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흡족할 만큼 마음을 다하여 순종을 하지 못한 결과로 절반만 복을 받고 징계를 함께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말씀하셔서 사명을 주시고 기름을 부으신 것은 그에게 큰 기대를 하신 때문이었는데 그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더라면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크고 좋은 복을 많이 받아 누릴 수 있었을 텐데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죠. 이에 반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합한 사람이라는 표현이 성경에 반복적으로 기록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왕위를 주시고 그의 후손 대대로 이어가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죠.
어떤 면에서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됐을까요? 다윗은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고 싶어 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온 힘을 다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온전히 높임을 받게 하려는 순수한 동기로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안간힘을 최선을 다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이 온전히 높임을 받게 하려는 순수한 동기로 목숨을 걸고 골리앗과 싸우기도 하죠. 어린 나이에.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이례적으로 맛보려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날마다 경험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려고 애를 씁니다. 그 과정에 웃사가 하나님께 잘못함으로 죽는 사고가 발생하죠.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는 율법대로 제사장들이 직접 하나님의 궤를 어깨에 메고 다윗성으로 오게 합니다. 하나님의 궤가 성으로 들어올 때 다윗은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왕의 체면도 잊은 채 배에 에봇을 입은 채 힘을 다하여 춤을 춥니다. 마갈 왕비가 참으로 그 장미를 내다보다가 다윗을 업신여기고 비난하죠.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뻐하시고 인정하셨어요. 사도행전 15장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후에 내가 돌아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의 화려한 성전도 있었고 모세의 섬세하고 정성껏 만든 성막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장막을 잊지 못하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예, 다윗이 다른 이들과 달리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오직 그분만을 사랑하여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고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속살이 드러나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었기 때문이죠. 모든 걸 다 벗어버린 거예요. 자신의 체면, 이면, 그런 모든 체풍 이런 거 다 비워버린 거죠. 그만큼 하나님이 가장 최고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고 아낌없는 복을 베풀어 주시죠. 승리를 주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고 항상 응답하시죠. 존귀하게 또한 높여주셨습니다. 종교개혁을 단행한 용기 있는 사람 예후가 그처럼 자신이 보기에 열심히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결단력이 뛰어나고 하나님을 위하는 뜨거운 마음을 소유한 사람인데 어떻게 이처럼 개혁을 절반밖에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말았을까? 첫 번째, 하나님을 위한 마음보다는 자신을 위한 마음이 비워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후는 여호나답에게 나와 함께 가서 야훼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는 사마리아에 가서 아합에 속한 사람들을 제거하여 엘리야를 통해 주어진 예언이 성취되었는데 귀하게 쓰임을 받습니다.
그리고 바알에게 큰 제사를 드리겠다고 계략을 써서 바알의 모든 선지자들과 제사장들 그리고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불러 모으죠. 그렇게 바알 신전에 모인 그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남김없이 제거해버리고 바알 종교를 단번에 깨끗이 청산을 합니다. 그러나 베델과 단에 세운 금송아지 우상, 그것을 버리질 못했어요. 그것까지 제거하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유대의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지 않겠는가. 이게 여로보암과 똑같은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예루살렘에 올라가 하나님께 제사하다가는 우리는 같은 신앙을 가고 있는 조상들을 가진 같은 민족인데 통일하자 하고 여론이 그 유대 나라로 기울면 어떻게 하나, 내가 왕에서 쫓겨날지도 몰라, 이런 불안이 그것을 비우질 못한 거죠. 이 불안을. 슬그머니 개혁의 발을 빼고 물러섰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것처럼 명분은 세웠지만 자신의 야망을 비우지 못했다. 하나님께 유익이 된다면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감수해야지 하는 자세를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내가 고생이 되어도 내가 위험해져도 당연히 감당해야지 하는 정신은 전혀 보이지를 않습니다. 예후는 자신의 이익과 관계된 문제가 나오자 모르는 척 외면을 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하는 것처럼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발빠르게 손익계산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다가 손해볼 것 같은 생각이 들자 거기서 그만 멈추고 맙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위해 열심을 내는 것 같이 하지만 계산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것 같이 하지만 내게 돌이킬 유익이 없으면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을 위하는 마음이 앞서는 사람은 정작 중요한 순간에 결단을 하지 못하죠. 계산하다가 결국 물러납니다. 아이고, 이거 손해가 너무 많아서 안 돼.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다른 사람들이 죄에 대하여 열을 올리다가도 자신의 죄 문제는 슬그머니 외면을 하고 합리화를 하게 되죠. 여러분, 주님을 위해 열심 내는 것은 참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러나 냉정하게 질문을 던져보면 과연 내가 하나님을 위해 열심을 내는 것인가? 하나님도 위하지만 나의 유익이 있으니까 그것을 위해 열심을 내는 것은 아닌가? 나는 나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돌아가지 않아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열심을 다하고 있는가? 심지어 하나님을 위해 일하다가 손해를 보는 상황에 직면해도 하나님을 위해 계속 열심을 낼 수는 있는가? 순수하게 하나님을 위한 열심을 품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 열심을 품고 달려가다 자신에게 손해가 될 것 같은 상황에 직면해도 열정이 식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마음만 앞섰기 때문이기도 하죠. 두 번째로 31절입니다.
31절 봅니다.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야훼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후는 하나님의 말씀은 잘 모른 채 열심만 앞섰고 베델과 단에 세운 금송아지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죄인지를 깊이 생각하지 않았어요. 금송아지 숭배는 오래 전부터 이어 내려오던 일입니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위한 열심을 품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에 헌신해야 할 것을 못했어요. 하나님의 열심을 품고 달려가다가 자신에게 손해가 될 것 같은 상황에 직면해도 열정이 식어지지 않는, 손익계산을 하지 않는 그런 믿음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되겠죠. 이스라엘이 세워질 때부터 내려오던 것인데 큰 문제가 있으려 하며 눈을 감고 합리화를 시켜버립니다. 예후가 만약 예후가 조금만 율법을 알았더라면 금송아지 숭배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무서운 우상 숭배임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예후가 전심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개혁을 하려고 했었다면 하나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바른 계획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예후는 열심은 있었지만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이 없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10장 2절이죠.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특별한 열심을 품은 사람이 많았죠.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가장 많이 대적한 결과가 됩니다. 그들은 성전에 열심히 나와 정성껏 제사를 드렸어요. 그들은 회당에서 열정을 가지고 율법을 또한 가르치기도 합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엄청난 기적을 행하셨는데 직접 목격하면서도 깨달지를 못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많이 들으면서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는커녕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죠. 그들은 맹목적인 열심은 있었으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다. 결국 맹목적인 열심으로 예수님을 거절하고 훼방하고 대적하고 끝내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 주의들은 단편적인 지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편에 설 줄 알아야 되겠다. 막연히 하나님을 위한다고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머물며 하나님이 시키신 일에 열심을 다하십시다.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열심을 내야 되겠죠. 여러분 안에 있는 열심이 오히려 주님을 삼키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지식을 쫓은 열심이 아닌 맹목적인 열심을 가지고 모든 일에 관여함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거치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알아야 되겠다.
호세아가 그렇게 말하죠. 예, 하나님을 열심히 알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의 묵상을 충분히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자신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열정과 함께 말씀을 사랑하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시키시는 일을 즉시 순종하여 하나님께 큰 칭찬을 듣고 큰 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절반은 성공했는데 절반은 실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절반만 변화되고 절반은 아직 옛사람 그대로 있지는 않으십니까? 예, 절반은 승리했는데 절반은 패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대단한 열심을 뜨겁게 헌신하면서도 정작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중요한 문제 앞에서 타협하고 사단에 굴복하지는 않으십니까? 절반의 성공으로 축복을 제한되게 받고 징계가 계속 따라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모두 반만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100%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반만 주를 위해 헌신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 드릴 줄 아는 영적인 충만함이 항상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늘의 복을 남김없이 받아 누리는 축복된 저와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